안녕하세요. 좋아요 렌트카입니다. 오늘은 폭스바겐 파사트 키 배터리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 종류가 많기 때문에 모델 확인하시고요. 일자 시계 드라이버로 옆에 플라스틱 부분을 벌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손으로 플라스틱 커버를 벗기시고 난 다음 배터리 넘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살짝 눌러주시면 빠져나오거든요. 배터리는 옆에다 놔두시고 새로운 배터리로 눌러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플라스틱 커버는 홈에 맞게 넣어주시고 난 다음에 손으로 눌러주시면 마무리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